오늘 기회에 주목하세요. 제일 잘 나가는 고객님들이 인정하신 1등 냄비 팰러스가 재구매만 74,000분이 넘게 하는 그 팰러스가 쏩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 추석 전에는 마지막 생방송인데 중요한 건 생방송도 추석 전에는 없지만 오늘 보시는 이 구성을 이 가격으로도 이제는 못 보실 거예요.
네. 네.
생방송으로.
네.
저희가 더 추석 명절 앞두고 필요한 이 특대 사이즈 곰솥부터 시작을 해서 아예 데일리 곰솥까지 저희가 다 맞춰드리는데 냄비 구성 빠뜨리지 않고, 그쵸?
와. 네. 예, 곰솥만 두 개예요. 예.
여기에 전골 냄비 그대로 뚜껑 호환해서 여러분 심지어 편수까지도 냄비 구성 빠뜨리질 않았어요.
이것도 많이 쓰는데. 빠뜨리지 않고요. 여러분, 예, 추석 명절에 전도 부쳐야 되고 고기도 구워야 되는데 이렇게 커다란, 예, 한쪽에 이렇게 그릴선이 선명하게 살아있는 스톤, 이렇게 그릴팬을 오늘 전구매 고객분들께 다 주는데요.
와, 네. 와, 이거 보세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저희가 특히나 이 특대 곰솥도 auto steam cat에 앞쪽에 안쪽으로 수분 잡는 self basting, 고객님 요 통주물까지 넣어서 지금 이 직사각 그릴팬 비싼 거 아시죠?
네. 네. 네.
저희가 이런 가격에는 이런 구성을 못 맞춥니다. 이런 구성과 이런 가격으로 맞추지도 못하는 마지막 생방송이자 추석 전에 그래서 준비하신다면 오늘이 그 마지막 생방송이니까 잡으시고요.
네. 네.
71,910원. 한 달에 18,000원이 안 돼요, 고객님.
맞아요. 근데 팰러스가 왜 재구매 고객분들이 그렇게 많냐 하면 요리하실 때요, 냄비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 네. 아, 당연하죠.
달달달달 볶다 보면은 여러분, 예, 막 타고 밑에 눌러붙고 그러다 보면은 국이 막 찌개가, 예, 여러분 쓰잖아요.
눌러붙고. 아, 그쵸.
근데 여러분 용량도 하나, 둘, 셋, 넷, 800ml를 네 통을 들이붓습니다. 이 정도는 끓여 놓으시잖아요, 평소에.
와, 당연하죠.
그죠? 그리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다고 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스팀홀이 커다랗게 있어요.
네.
턱에서 또 한 번 잡아줍니다.
또 한 번. 이중으로 넘침 방지 턱으로. 이래서 1등 냄비 퀄리티 알아봐 주시고, 부식의 원인이 뭐 간장, 된장, 고추장 이런 거에 걱정도 마시고요.
네. 네. 없어요. 예.
저희 지금 특대 곰솥 여러분 이거 하나만도 가격이 얼마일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안이 안 보인다 하더라도 와르르 끓어 넘치는 일이 거의 없어요.
탈탈탈탈탈탈.
왜냐하면 저절로 스팀을 조절하는 auto steam cap이 붙어 있어요.
네.
그리고 안에 영양소를 꽉 잡아주는 self basting 시스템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 와!
이렇게 완전 위아래 통주물에 커다란 곰솥, 밖에 나가서 살려고 그러면 가격 만만치 않으실 거고요.
와. 아우, 당연하죠.
이번 명절에 손님들 많이 오시고 탕국도 여러분, 아니 곰솥이 없으면 이런 냄비가 두세 개 나와야 되거든요.
우와, 우와.
쬐까만 냄비가.
당연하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얘는요, 진짜 넉넉하게 커다랗게 한 솥을 끓여내실 수가 있어요.
엄청난 깊이 사이즈.
예.
그리고 저희 이런 구성, 이런 가격으로는 맞출 수가 없는 이유가 직사각 그릴팬을 저희 드리는데 정말 깜짝 선물처럼 고객님 냄비 구성 빠뜨리지 않고 직사각 그릴팬까지 드린다?
네. 네. 아, 네.
이런 방송 손에 꼽죠. 못 보십니다.
아니, 여러분, 이렇게 저기, 그 커다란 LA 갈비 같은 경우도요, 이 정도 대열을 여러분이 하시려면 커다란 후라이팬 두 개, 두 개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그쵸.
직사각이라 넓어서 좋잖아요.
와, 그쵸.
오늘 이렇게 커다란 그릴까지 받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더 이상은 이런 가격, 이런 구성은 저희가 못 드리겠다는 거.
네. 생방송 못하고요.
예.
오븐 사용 가능하니까 따로 오븐팬 안 사셔도 돼요.
네.
한 상을 그냥 끝내보실 수가 있고.
와.